다음 세대 예배 재개를 위한 온라인 기도의 넷째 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 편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 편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오늘 함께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먼저 우리 교회 학교 예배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학교 선생님들과 모든 아이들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다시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가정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임을 알도록 하시고 가정에서 예배드릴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세 번째는 우리 유년부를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아이들의 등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도록 건강을 지켜주셔서 행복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소서. 마지막으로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아직도 코로나십구로 인해 아파하고 있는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감염병의 위협이 끝나게 하소서. 주님, 다음 주일부터 재개되는 다음 세대 현장 예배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시고 감격과 회개와 결단이 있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주님, 다음 세대 모든 가정이 예배와 신앙교육의 협력자가 아닌 주체로 세워지게 하시고 교회와 가정이 더욱 강력하게 연합하여 온전한 기독교 교육을 이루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